여러분, 지금 XRP 차트를 바라보시면 솔직히 확신이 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3달러 벽을 넘지 못하고 2달러대라는 가격 범위 내에서 마치 물에 떠다니는 것처럼 오르내리면서 매일 쏟아지는 뉴스와 달리 계좌는 묵묵히 침묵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단기 가격 움직임이 아니라 2025년 11월 XRP가 금융 시스템 안에서 정확히 어느 지점에 도달해 있는지 그 좌표부터 먼저 확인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가격대가 단순히 횡보 구간인지 아니면 다음 재평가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숨을 가다듬는 구간인지 ETF, 은행 라이선스, 토큰화, 기관 매집까지 모든 요소를 하나의 맥락으로 엮어서 현재 XRP의 진짜 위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리플이 서 있는 자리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1월 현재 XRP는 대략 2.4에서 2.6달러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한 차례 3달러대 하나로 4,400원대를 뚫어냈다가 미중 갈등과 전반적인 crypto 조정 국면 속에서 다시 눌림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격 흐름만 보면 그저 지루한 횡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 벌어지는 구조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펼쳐집니다. 미국에서는 첫 현물 XRP ETF가 1933년 증권법 체계 안에서 승인 상장 준비에 돌입했고, 유럽과 미국에서는 여러 개의 XRP ETF와 레버리지, 인버스 상품들이 출격을 앞두고 대기 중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가격은 아직 2017년 ATH인 3.8에서 3.9달러 아래에서 숨을 고르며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고, 펀더멘털과 제도권 인프라는 과거 어느 시점보다 훨씬 더 성숙한 상태로 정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바로 그 가격과 인프라 사이의 간극을 해석하는 작업입니다. 자, 2017년을 잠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당시 XRP는 단 하루 만에 50%가 넘게 빠지는 fake out crash를 겪은 뒤 불과 몇 주 만에 6000%에 가까운 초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때 주봉 차트에 찍힌 거대한 양봉 하나를 시장은 지금도 갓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이 패턴의 핵심은 두 가지였습니다. 공포를 동반한 과도한 폭락이 먼저 발생했고, 그 직후 시작된 집중적인 매집과 가속 랠리가 뒤를 이었다는 점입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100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시간을 앞으로 돌려서 2025년도 10월 10일로 가보겠습니다. XRP는 다시 한번 매우 유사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트럼프가 중국 수입품에 100% 관세를 언급한 이후 전 세계 리스크 자산이 동시에 흔들렸고, XRP는 시가총액의 절반가량을 30분 만에 증발시키는 플래시 크래쉬를 겪었습니다.
가격은 순간적으로 1.6달러대까지 급락했다가 다시 2.3에서 2.4달러대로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며칠 뒤에 발표된 여러 리포트를 종합해보면 이 기간 동안 이런 일들이 동시에 포착됩니다. 레버리지 롱 포지션의 대량 청산이 한꺼번에 폭발했고, 고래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 수억 개 단위의 물량 이동이 있었고, 이 구간에서 다시 적극적으로 매집에 나선 장기 보유자들의 흔적이 뚜렷하게 확인되었습니다. 또 다른 분석을 보면 이 조정 구간을 통과하면서 약 750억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이 다시 회복되었고, XRP가 200일 이동평균선을 되찾으면서 장기적인 상승 구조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숫자를 하나하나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단 하나입니다. 극단적인 공포 이후에도 구조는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장기 매집의 발자국이 더 또렷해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2017년과 모든 것이 완벽하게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았지만 운율은 분명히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2017년 랠리는 거의 전적으로 개인 투자자, 즉 리테일이 만든 장이었습니다. 그때는 거래소 상장도 제한적이었고 ETF나 ETP 같은 구조적인 상품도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25년의 상황은 다릅니다. 차이가 명확합니다. XRP 관련 현물, 레버리지 ETF, ETN, ETP 라인업이 유럽과 미국에서 동시에 준비되고 있고, JP모건과 주요 거래소 CEO들은 향후 1년 내 XRP ETF로만 80억에서 90억 달러 규모의 자금 유입이 가능하다는 추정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XRP가 10% 이상 급등하면서 2.5에서 2.6달러를 터치한 뒤 다시 2.4달러대, 한화로 약 3,520원대에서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도 여러 리포트는 공통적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번 움직임은 개인 투자자들의 FOMO라기보다는 ETF 대기 자금과 기관 채널을 통한 매집의 신호에 가깝다. 즉 2017년의 키워드가 개인들의 광기였다면 2025년의 키워드는 기관의 준비된 유입입니다. 이제 ETF 구조를 기술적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같은 ETF라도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먼저 선물 ETF부터 보겠습니다. 선물 ETF는 실제 XRP를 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파생상품 포지션으로 가격에 베팅할 뿐이며 유통량을 줄이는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반면 현물 ETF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발행량만큼 실제 XRP를 custody 계좌에 보유해야 합니다. ETF로 자금이 유입될수록 거래소에 남아있는 유통 물량은 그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XRP 기반 레버리지, 인버스 상품과 소규모 현물 기반 ETF가 시범적으로 운영 중이고, 처음 1933년법 기반 현물 XRP ETF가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다는 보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각국 규제기관의 태도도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 SEC는 2024년 소송 이후 XRP를 비증권 토큰으로 보는 판결을 일정 부분 수용하는 방향으로 정리했고, 2025년 4분기에는 여러 XRP ETF 제안에 대한 최종 마감 기한이 다가오면서 시장의 시선이 다시 한번 XRP 쪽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구조를 한 줄로 단순화하면 이렇습니다. 현물 XRP ETF는 실제 XRP 매집 곱하기 유통량 감소 곱하기 ETF tracking 수요 확대인데요. 유입 자금이 몇십억 달러 수준만 되어도 파생상품 시장의 연쇄 반응, 마켓 메이커들의 재헤지, 거래량 확대와 slippage 확대들이 한꺼번에 겹치면서 시가총액 증가 폭은 실제 유입 자금보다 훨씬 크게 증폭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오가는 논쟁의 핵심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가 아니라 이 구조를 받아낼 인프라가 얼마나 갖춰졌느냐에 더 가깝습니다. 먼저 미국 OCC 은행 라이선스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리플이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를 만들겠다고 신청했고 지난 2025년 10월에 이게 공식적으로 공개되면서 검토 단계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직 승인된 건 아니지만 최소한 공식적 검토 대상이 된 것이죠. 이 신청서 자체가 의미하는 건 분명합니다. 리플이 이제 미국 규제 안에서 은행과 같은 수준의 신뢰를 갖는 역할을 하겠다는 뜻이니까요. custody 쪽을 보면 이 흐름은 더 선명해집니다. 2023년 리플은 스위스 디지털 자산 custody 기업 메타코를 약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메타코는 시티, BNP 파리바, 소시에테 제네랄, DBS 같은 대형 은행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custody 기술 제공업체입니다. 2025년 11월에는 미국 custody wallet 인프라 업체 팰리세이드 인수 소식까지 나오면서 리플은 리플 커스터디라는 기관 전용 custody 브랜드를 통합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리플은 다음과 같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미국 내 trust bank 라이선스를 통해 규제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려 하고 있고, 메타코와 팰리세이드 인수를 통해 글로벌 은행 핀테크의 디지털 자산 보관 레이어를 직접 장악하고 그 위에 XRP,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 증권, 향후 CBDC까지 얹을 수 있는 인프라를 준비하는 중입니다. 이 모든 움직임이 모였을 때 XRP는 더 이상 단순한 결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유동성 레이어로 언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2025년 금융업계의 또 다른 핵심 키워드는 토큰화입니다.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올해 여러 인터뷰와 연례 보고서에서 우리는 지금 모든 자산의 토큰화가 시작되는 지점에 있다와 같은 메시지를 반복해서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주식, 채권, 부동산, 머니마켓 펀드와 같은 자산들이 하나씩 on-chain으로 올라오는 단계에 있고, 대형 자산 운용사들은 토큰화된 펀드, 국채, 신탁 구조를 시험 운영하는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토큰화된 자산들이 실제로 쓰이는 단계로 넘어가려면 결국 어딘가에서 결제 정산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레일이 필요합니다. 국경이 다르고 통화가 다르고 규제 체제가 다른 기관들 사이에서 이 토큰들이 자유롭게 오가려면 중앙에서 유동성을 흡수하고 다시 내보낼 수 있는 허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플이 지난 몇 년간 ODL, on-demand 유동성, 그리고 리플렛, 그리고 custody 은행 인프라까지 단계적으로 쌓아올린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토큰화된 자산과 기존 금융 시스템 사이의 기본 브릿지 레이어가 되겠다. 그리고 그 구조의 한 가운데 놓이는 핵심 자산이 바로 XRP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기타 레이어 1들도 있는데 왜 굳이 XRP인가? 정답은 명확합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더리움을 보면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DeFi, NFT 생태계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가스비 변동성과 확장성 이슈, 예측 불가능한 처리 속도는 은행급 결제 인프라 입장에서는 큰 부담입니다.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속도와 처리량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잦은 네트워크 다운과 높은 중앙화 논쟁 때문에 trillion 달러급 결제 backbone으로 쓰기에는 규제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반면에 XRP는 설계 철학 자체가 다릅니다. 초기 설계부터 국경 간 실시간 결제와 유동성 브릿지에 맞춰져 있고, 리플이 수년간 은행 결제 업체와 함께 규제 compliance layer를 병행해서 구축해 왔습니다. 다른 프로젝트들이 이제 막 규제 대응, custody, 파트너십을 맞추기 시작했다면 리플과 XRP는 그 단계를 이미 몇 년 앞서서 밟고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XRP를 이렇게 부릅니다. crypto와 경쟁하는 자산이 아니라 기존 금융 인프라와 직접 경쟁하는 자산이다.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바로 가격 시나리오를 짚어보겠습니다. 여러 리서치와 애널리스트 전망을 종합하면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는 2025년 말까지는 5에서 6.5달러 구간을 보고 있고, 규제, ETF 환경이 더 빠르게 정리될 경우 2026년에는 7달러 이상을 상정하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일부 과감한 전망에서는 50달러, 100달러 이상의 숫자도 거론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극단적 자금 유입, 공급 쇼크, 거품 국면이 동시에 겹쳤을 때 가능한 그림일 뿐 절대로 보장된 수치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논리는 따로 있습니다. crypto 시가총액은 선형이 아니라 비선형으로 움직입니다. 몇십억 달러 수준의 순유입만으로도 파생상품 포지션, 마켓 메이커 해지, 알고리즘 트레이딩, on-chain 유동성 풀까지 한꺼번에 건드리면서 수백억 달러의 시가총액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핵심 질문은 100달러가 말이 되냐가 아니라 언제 어떤 구조로 재평가가 일어날 것이냐로 바뀝니다. 여기까지가 구조적인 이야기였다면 이제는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 합니다. crypto 시장은 여전히 극단적인 변동성을 가지고 있고 규제 방향, 거래소 리스크, 거시 변수, 다시 말해 금리 환율 정책 등 이것은 언제든 가격을 반대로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최근 플래시 크래쉬에서 우리는 이미 이런 장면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30분 만에 시가총액의 절반이 증발하고 수십억 달러 규모의 청산이 한 번에 폭발하며 거래소가 일시적으로 마비되는 상황까지 실제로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지나친 기대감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입니다. XRP를 이미 보유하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반드시 던져봐야 합니다. 내 진입 평균 단가는 정확히 어디인가? 나는 어디까지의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는가? 중간 조정 구간에서 부분 익절, 재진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있는가? ETF, 라이선스, 토큰화 관련 큰 뉴스가 나왔을 때 어디에서 현실적으로 수익을 실현할 것인지, 어디에서 장기 코어 포지션만 남길 것인지 계획이 세워져 있는가? 시장 구조가 아무리 유리하게 깔려 있어도 계획 없이 감정으로 대응하면 기회를 통째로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2025년 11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만 차분히 정리해도 다음과 같습니다. XRP는 여전히 3달러 이하 구간에서 눌려 있고 현물 ETF와 레버리지 상품들이 동시에 출격을 준비하고 있으며 리플은 OCC 은행 라이선스 심사 단계에 들어갔으며 은행급 인프라 안으로 진입하려 하고 있고 메타코와 팰리세이드 인수로 기관 custody layer를 직접 장악하고 있고 글로벌 자본시장은 블랙록을 포함한 메가 플레이어들을 중심으로 모든 자산의 토큰화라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합니다. 단기적인 폭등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XRP가 과거 어느 때보다 새로운 가격 구간으로 재평가될 조건을 많이 갖춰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선택은 각자의 몫입니다. 공포와 소음, 단기 변동성에만 집중하면 장기 구조 변화의 의미를 놓치게 되고 구조와 데이터를 보고 자신의 리스크 허용치 안에서 준비된 결정을 내리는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의 재평가 구간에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항상 스스로 조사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서만 투자해야 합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지금 종이 기반 금융 시스템에서 토큰화된 유동성 경제로 넘어가는 전환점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XRP가 서 있을 가능성, 그리고 그 가능성을 얼마나 일찍 이해하고 얼마나 흔들림 없이 준비할 수 있는가, 결국 그 차이가 이번 사이클이 단순한 흥분으로 끝날지 아니면 인생을 바꾸는 한 번의 분기점이 될지를 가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XRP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XRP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